지금부터 삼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사 차시 물은 어떤 상태일까요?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일. 물과 주스 자유롭게 관찰하기. 물과 주스를 자유롭게 관찰하고 발표해 봅시다. 물은 투명색이고 주스는 노란색입니다. 물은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고 주스는 조금 단냄새가 납니다. 물은 만졌을 때 흘러내리고 주스도 만졌을 때 흘러내립니다. 둘 다 흔들었을 때 출렁거립니다. 활동 이. 물과 주스를 여러가지 모양의 투명한 그릇에 넣어보고 모양과 부피 관찰하기. 첫 번째, 먼저 물을 여러가지 투명한 그릇에 넣어본 뒤 모양과 부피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때 물은 투명하여 모양 관찰이 어려우므로 색소를 이용하여서 물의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물을 첫 번째 투명한 컵에 담아줍니다. 이때 물이 흘러내릴 수 있으므로 깔때기를 이용하면 더 좋습니다. 물의 높이를 유성 매직으로 표시한 뒤 모양을 관찰합니다. 물의 모양은 컵의 모양과 같은 원통형 모양입니다. 두 번째 컵으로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물의 모양이 컵의 모양에 따라 변하였습니다. 세 번째 컵으로 물을 옮겨 보겠습니다. 첫 번째 컵으로 물을 다시 부어봅니다. 물의 모양이 다시 변하였지만 물의 높이는 처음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스도 여러가지 모양의 그릇에 같은 방법으로 해봅니다. 깔때기를 이용하여 첫 번째 그릇에 주스를 붓습니다. 주스의 높이를 표시하고 모양을 관찰합니다. 주스의 모양이 컵의 모양처럼 원통형으로 변하였습니다. 두 번째 그릇으로 주스를 옮겨 담습니다.
이때 주스가 컵 밖으로 흘러내리거나 그릇 안에 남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찬가지로 컵의 모양에 따라 주스의 모양이 변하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 컵으로 옮겨봅니다. 이번에도 컵의 모양에 따라 주스의 모양이 변하였습니다. 다시 처음 컵으로 주스를 옮겨 담습니다. 주스의 모양은 변하였지만 처음 주스의 높이와 똑같습니다. 활동 삼. 물과 주스의 공통점 이야기하기. 물과 주스 모두 흐르는 성질이 있으며 잡을 수 없습니다. 또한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물과 주스와 같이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 물질의 상태를 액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액체인 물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 주스, 또는 바닷물, 간장, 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사 차시 물은 어떤 상태일까요? 편을 마치겠습니다.
아꿈선 삼분과학.